애플 수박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이 애플 수박은 이제 그동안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널리 알려지지 않고 요- 지금 요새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렇습니다. 애플 수박은 진짜 이렇게 그 우리가 이 애플 수박 처음에 나올 때 깎아먹는 수박이라고 말하기도 했어요. 그만큼 껍질 부분이 이렇게 얇아요. 오늘 이것도 한번 맛을 볼게요. 생각보다 당도가 좋습니다. 한번 맛 좀 보세요.
아, 달다.
그렇죠? 이게 그래서 요새 식구가 많지 않는 그런 분들은 이제 이 애플 수박을 제가 권해드립니다. 이거 괜찮아요. 이 수박하고 하면은 육질 자체가 달라요.
예.
이렇게 보면 요거는 약간 그 뭐라고 할까? 요거는 좀 곱다고 그럴까? 그거하고 요거하고는 수, 예, 육질 자체가 약간 다릅니다.
이거하고, 예.
그래서 이게, 이게 더 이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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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들보들한 느낌이 좀 납니다.
어떤 게 곱다는 이야기죠? 애플이,
근데 그걸 뭐 딱 설명하기는 뭐한데 육질 자체가 요거는 다릅니다. 애플 수박은 요새는 동글동글해지고 이게 개량되면서 상당히 그 품질이 좋아졌습니다. 이렇게.
애플 수박도 국내에서 생산하는 거죠?
그렇죠. 요거 이제 애플 수박 국내에서 요거 나온 지가 한 몇 년 안 돼요. 요것도 흑수박, 애플 수박은 이 일반 수박은 이제 계속 나와서 종자가 개량되고 했지만 흑수박하고 애플 수박은 나온 지가 얼-, 얼마 안 됩니다.
껍질 두께나 이런 게 완전히 다르네.
그렇죠. 이 애플 수박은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깎아 먹는 수박이라 그랬어요.
아, 껍질이 거의 없는 것처럼 얇네요.
예, 이거 막 이게,
애플 수박의 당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
음, 예, 예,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수박 과즙을 짜가지고 거기다 넣네요.
네, 일단 넣으면은 여기서 이제 불이 나오면서 이게 나옵니다. 십일 점 육입니다.
일 점 육.
예.
아, 아까 십일 점 팔이 일반 수박이었는데
팔. 그러니까 일반 수박이 십일 점 팔이고 요건 십일 점 육이거든요.
십일 점 육.
예.
예, 아까 일반 수박이 십일 점 팔이었는데
팔. 예. 그 보통 그 수박의 당도는 십일 브릭스가 넘으면은 준수한 맛으로 들어갑니다. 아주 십삼 넘어가면은 우리가 이렇게 혀끝에 아주 그 막 설탕 느낌, 아주 그런 느낌 나도록 아주 감칠맛이 나게 단 거고, 웬만큼 십일 브릭스 넘으면은 이게 십일 점 육, 십일 점 팔 넘으면 우리가 달다고, 일반적으로 달다고 느끼는 게 요 정도 당도입니다.